예, 안녕하십니까. 쉽게 학문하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마음공부 심경부주 이야기 2부 상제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상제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시경이라는 유교 경전에 이르기를 상제가 너를 지켜보고 있으니 네 마음을 두 가지로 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종교가 어떻든 어떤 종교든지 신적이고 높은 존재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의 행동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는 신기독이라는 글귀를 남기셨는데 이 말은 홀로 자신을 삼가다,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다, 아무도 안 본 데서도 컨트롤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안 보더라도 혼자 있더라도 자기 자신을 단속하고 다스릴 줄 아는 게 바로 진정한 선비이자 군자의 도리라고 이제 퇴계 선생님께서는 얘기하고 계십니다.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교에서는 실로 자신을 이기는 것이 남을 이기는 것보다 낫다. 자신을 다스리고 항상 자제하며 사니가 좋다. 라고 부처님께서 담마빠다, 즉 법구경이라는 경전에서 말씀하셨고, 또 성경 마태복음 5장 29절에는 만일 네 오른쪽 눈이 죄를 짓게 하거든 그 눈을 빼어 던져버려라. 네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신체 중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라고 되게 무섭고 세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또 유교에서는 제가 좀 약간 좀 옮겨보겠는데 극기복례 위인이라고 해서 나를 이기고 예로 돌아가서 인을 행하다, 어짐을 행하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처럼 그렇게 자신을 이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을 이기고 경쟁하고서 남을 이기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자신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줄 알고 그리고 남들이 안 보는 데서도 자기 자신을 단속할 줄 알고 좀 행동 거지나 몸가짐 그리고 말을 조금 조심할 줄 아는 게 진정한 어른다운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극기, 자신을 이기는 것은 가장 아름다운 승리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저는 다음 주에는 이제 유튜브를 안 하고 다다음 주에 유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